오늘은 종강 파티가 있거든요. 근데 브이로그 찍어달래서 오프닝만 찍고 몰라요. 못 찍을 것 같아요. 맹구. 아니 길게는 찍는데 짧아지더라고요. 다 자를 것 같긴 하지만 비 와서 긴팔 입었어요. 저번 브이로그 각도가 너무 부담스러운 것 같아서 이 정도면은 괜찮죠? 이렇게 비 오거든요? 진짜 많이 온대요. 비가 와서 밖에서는 못 찍을 것 같네요. 미루는 건 아니고. 출연하실래요?
아니. 아, 싫어. 싫어. 자꾸 옆에서 머리 만지면서 영상 찍어, 저번부터. 노래 커버 영상도 올려주면 안 돼?
스물일곱이요?
아니 물어본 거예요.
저 스물일곱이냐고요? 혹시, 혹시 믿었어요?
아니 아니 아니.
몇 살 같아요?
스물여섯.
어우 씨. 나 이 새끼 사회생활 존나 못한다. 아, 스물여섯. 시끄러워서 안 들려. 신배진 말하니 와와와.
안녕하세요. 유민TV의 유민이.
유민TV 아니야.
미미미.
양꼬치.
이번 정류장은.
우리의 두 번째 양꼬치.
그렇네. 나한테 왜 그랬어 그래.
아! 오늘 화장 어때요?
되게 아파 보여요.
말 돌리는 것 봐.
아파요.
춤을 못 추게 만들어주는
그렇게 해줄래요?
칭따오.
일부러 이 자리에 앉자고 했어.
아, 이거 하려고?
똑바로 하네? 잘 쓰지 않았냐?
다른 사람이 더 많이 나오긴 하는데. 보여줘.
촌캉스. 촌캉스.
그런가? 너무 슬퍼 이러면.
먹어볼게요.
근데 왜 너는 학원만 나고 난 다 나와?
너가 좋은 자리를 앉아서.
얘는 학원만 나와. 난 다 나와. 내가 볼 땐 저 자리가 얘 자리야.
아!
왜?
흘릴 뻔했어.
저런. 안 흘려서 다행이야.
맞아.
둘 다 똑같다 정말.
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가 있어. 너만은 믿었는데.
맛있다. 음.
유민아 너 당근 좋아하잖아. 당근 많이 먹어. 그러고 보니까 너가 당근 다 먹었던데.
일부러 뺐어.
야.
나도 내가 때려 먹고 싶어서 아빠한테 때려서 한 거야.
그러게 나한테 그러지 말았어야지.
브이로그
너는 에이.
노래방 가요.
너?
여기서 나만 빨간 거 같은데?
어우.
어, 괜찮아.
세상에 이렇게 어그로를 끌고
내가 언제 어그로 끌었어? 나 앞에 내가 언제?
시선을 분산시키고 부리치게 만들다니.
<laughs> 나 좀 억울해.
마음이 아파요.
우리는 감자다. 어, 빵도 식사가 아니야?
빵은 배, 배부르게 먹으면 식사가 될 수 있어.
여기는 대한민국이야.
나 오늘 빵 먹었는데.
너 왜 그랬어?
나 오늘 아이스, 아메리카노랑 빵 먹었는데. 회사 다니면은 국룰이야.
네.
앞머리 깔까?
잘라 그럼.
어차피 깔 거 아니야? 밀리터리.
농구를 했으니까 농구에 자신감 있잖아. 문제도 안 갔다 온 녀석이.
나 뭐 바뀐 거 없어? 나 뭐 바뀌었는데? 그대로야.
그랬나?
그대로야. 그대로야. 그대로라고.
이.
정답은 그대로.
그럼 아니 안
뭐지? 뭐가 바뀌었어?
머리 잘랐어.
보이잖아.
5cm. 이 정도면 잘랐다고.
살아.
네요.
너는, 너는 이 정도 잘랐는데 너는 못 알아봐? 뭘
어, 여자의 바뀐 점은 힘드네요.
우리는 평소 자르지.
바뀐 거 없잖아.
머리를 밀었지 걔는.
내 머리다.
진짜 감자다.
그보단 길어.
오늘 컨디션이 안 좋습니다.
왜 안 좋아?
어제 술 마셔.
그건 중요하지 않아.
너가 이렇게 이렇게 서 있지 않은 이상은?
진짜.
안 들어가지고.
저 피곤해 보인대요.
내리막길 내려가다가 내가 여기 봤어. 얘는 언제까지 찍어 근데?
분량 나올 때까지. 30분 그거 했거든? 총 찍은 게?
어.
5분도 안 나왔잖아.
아 맞네.
어, 둔산동이에요.
달마동이었다가 둔산동이에요.
오.
어, 뭐? 뭐?
오.
아니 뭐?
오, 그렇군요. 이제 둔산동이라서 안 찍을 거예요.
굿바이. 굿바이. 카메라 좀 봐.
아, 고개 들 힘이 없어서.
어, 끝나. 끝났대. 끝났대. 뭐야 이거 하트야? 오, 야, 그러네. 아, 그지 같아, 하지 마.
어떻게 보면 그렇게 말이야.
어 이거 하자.
너무 재밌어요. 창이 나가는 거 나오겠다.
엉덩이 아파요.
코난 보면서 약속하기 전까지 시간 때우고 있고, 오늘은 3일차 기다리고 계신가요?
어머니셨는데요. 그 충격으로 쓰러지셔서 병원에 입원을 하셨었어요.
코난 보고 있어요.
돈을 달라고는 안 할 테니까.
인사해줄래요? 인사해줄래요?
아, 브이로그야?
지혜 만났어요.